벨킨 액세서리를 보러 왔습니다. 말 안 해주시네.
네?
예, 지금 여기에 네, 이거는 스탠드고
네. 안녕하세요. 네.
올리는 거고, 이게 이전 펜슬이고 이게 신형이죠.
그쵸.
신형을 올리면
자석.
이쪽 아닌가?
이쪽으로.
어? 이쪽 아닌가? 반대쪽인가?
네, 네.
어, 네. 올리면 충전되고, 이거는 사십오 와트 충전기죠.
그렇죠.
여기 연결하면은 삼십 와트까지.
연결하면 삼십 와트를 뽑죠.
어,
왜냐하면 아이패드 프로가 삼십 와트까지만 받을 수 있어서.
음, 음.
그렇죠.
그러면 배터리 부족한 상태로 처음에 충전할 때 좀 더 빨리 충전되는 거고, 이거는 이전에 나와 있던 제품들 유에스비-C로 에이치디엠아이랑 펜슬, 이거는 동일하게 되는 거죠.
네. 네.
음. 음. 근데 저 궁금한 게 라이트닝을 뭐 C나 아니면 다른 걸로 확장하는 건 안 되나요? 젠더 꽂아서?
라이트닝 브이지에이로 확장하는 게 있어요. 애플 정품이.
아, 정품에는요? 근데 그냥 이런 식으로, 아니다. 일반 유에스비-C로 그냥 바꾸는, 아니, 유에스비씨란다. 유에스비-A로 바꾸는 건 없나요?
라이트닝을 A 단자로 바꾸는 게 있는데 모든 어플리케이션을 다 쓸 수가 없고 카메라 같은 거에 좀 제한이 돼 있어요.
아, 제한됐다고요?
네.
앱에서 또 제한되는구나.
네.
무선 충전기 나와 있는 거.
음, 그렇죠.
지금 사람들 계속 나와, 빨리 나오라고 했던 이게 그거죠.
예, 맞아요.
그쵸? 이제 나와, 이제 나왔던데 보니까.
네. 가로, 세로 다 되죠.
음. 이게 그냥 올릴 때 케이스를 입힌 상태로도 그냥 아무렇게나 이렇게 놔도 다 충전되더라고요.
네, 웬만하면 되게 돼 있어요.
이렇게 놔도 이렇게 놔도 뭐 이렇게 놔도 뭐 높이가 다 딱 맞아서. 음. 이거는 이렇게 올리면은, 아, 이게 접혔다 올랐다 하는구나.
네. 이거는 좀 어디 여행 다닐 때 편한 거죠.
음, 접어서 다니다가,
이렇게 손을 <clears throat> 네.
아, 뒤에서 놔야 되네. 음, 네, 이렇게 사용하는 제품.
저게 또 장점이 도킹 스테이션 보통 그 플러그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유에스비로 하면 돼서 플러그를 차지를 안 해서 좀 편한 점도 있어요.
음, 네. 음, 음, 그냥 이렇게
예.
그 얘를 빼서
유에스비로 되고,
빼서 선을
음, 돌돌 감으면,
네.
그러면 가방에 넣고 다니기 편하죠.
음, 음,
네, 이렇게 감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감으실 수 있어요.
음. 다 감은 모습.
네.
네, 이렇게 감고 당기면 또 빠지고. 음. 예전에 소개했었던 거, 애플워치랑 보조 배터리 같이 되는 거. 그 보조 배터리 아까 소개했었던 거랑 이거는 빠져.
애플워치 스탠드.
아, 스탠드.
그래서 그, 예, 들어있는 그 케이블, 예, 마그네틱 선을 껴서 쓰시는 거예요.
이게 빠진 거구나. 음. 여기다, 여기다 끼면은 되는 건가요? 음. 음, 네. 이거는 누워 있는 거. 음. 이거는 이전에 나와 있던 거고, 이건 신형.
네.
네, 쭉 살펴봤고, 좀 더 자세한 거는, 어, 블로그에 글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